여러분들의 인생을 빛내드리고 싶은 길령, 빛광, 영광입니다. 여러분, 이번 영상에서는 제가 여러분들께 약속을 한 가지 하려고 하는데요. 이 영상이 올라가는 시점인 삼월 이일부터 삼월 삼십일일까지 삼십 일 동안 버피 테스트라는 운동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버피 테스트는 악마의 운동이라고 불리는 동작인데요. 간단히 설명드리자면 엎드렸다가 일어섰다가 점프하면 되는 정말 단순한 동작입니다. 근데 이게 왜 악마의 운동이냐? 한번 해보시면 바로 아실 수 있을 겁니다. 그리고 저는 사실 작년부터 이 운동을 조금씩 해봤는데요. 제가 이 before 영상을 찍을 때 가장 큰 고민이 살이 벌써 많이 빠져 있어요. 그래서 이 영상을 위해서 살을 다시 찌워야 하나 고민도 했지만 이때까지 뺀 살이 아까우니까 지금 상태로 한번 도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이번 영상은 탈의샷으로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한 달 뒤에 뵙겠습니다. 오늘도 극복!